블링이들 안녕하세요. 정블리입니다. 오늘은 간장게장, 양념게장, 깐 새우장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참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립니다. 배가 너무 고프네요, 진짜. 저희 집 루이보스 차입니다. 간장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
완전 별미네요, 진짜.
와, 너무 신기하다. 원래 노른자 때문인가? 이게 짜고 맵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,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, 와, 이거 너무 약간 부드러운데요, 진짜. 하나도 안 자극적이지 않아요, 진짜. 되려 저 단무지 막 먹잖아요. 우와. 요번엔 섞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날치알 좀 올려서 이렇게 맛있네요. 와, 아름다운 한 입이다, 이거 진짜.
밥 위에 너무 두껍게 올려줬나 봐요. 양이 많으니까 끝에는 약간 좀 짠맛이 있긴 있네요. 그래도 너무 맛있습니다. 게장을 저처럼 손에 묻히거나 까는 게 귀찮으실 때 순살로 있으니까요. 주문하셔서 드셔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우, 쭈. 안녕.